애기야.
엄마 나 크니까 내 작은 거 안 해도 돼.
응.
Papa, ik, ik hoef niet deze.
응, 응.
Ik kan het zelf.
응. 미역국 킬러. 큰 숟가락으로 먹는다고?
어, 내 크니까.
어.
나 아기 아니야.
아기 아니야. 알아서 큰 숟가락으로 먹어 그럼. 큰 걸로 먹어. 그 국자야?
진짜?
어. 우와.
내 kan niet, is te veel.
Yeah.
어. 야, 진짜 신기하다.
Klein beetje.
와, 숟가락이 왜 이렇게 커요? 숟가락이 얼굴만 해요. 오, 오! 아빠는 육개장이랑 삼각김밥 먹어요. 오.
나는 아닌데.
세랑이 미역국이랑 삼각김밥.
You want some? There's only spicy.
엄마 다 먹고.
음. 네.
엄마 싹 해봐.
셀프, 셀프? 오케이, 셀프.
스스로 해봐.
스스로 할까? 음.
봐봐.
아, 맛있다.
Goed zo.
봐봐, 이거 naast mama zitten.
좋았어.
엄마 다 먹으면 이거 먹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엄마 뽀뽀. 엄마 뽀.
Peppa Pig.
아, 엄마 뽀뽀.
Oh, Peppa Pig 받았어.
우리 세랑 선물 많다 지금. 짜잔.
우와.
뭐지? 초코 케이크인가?
초코 케이크.
와, 세랑 선물 진짜 많지? 더 있어, 세랑아. 집에 가서 줄게. 엄마 가방에 있어. 어, 어, 이거 누구 소리?
봉순이.
봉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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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어, 그랬죠. 어, 어, 어.
Mommy, I want my Georgie toy and my Peppa Pig toy.
봉순아! 애기야! 봉순아! 봉순아! 어, 봉순아! 봉순 왜 이렇게 살이 쪘지? 봉순 통통해졌는데?
Bye bye. Papa, Papa, 이거 Georgie toy and Peppa.
봉순아! 이렇게 엄마 오래 안 보고 오랜만이지? 음, 음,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엄마 보고 싶었죠, 그치? 음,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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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I picked them this morning for you.
세랑이가 오늘 부케를 만들었대, 엄마 온다고.
Are you happy with them?
어. 어, 페파. 우리 세랑이 지금 열이 많이 나는데 너무 뜨거운데 지금.
팔 점 오 도. 지금 등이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물수건 하고 있어요. 어휴, 진짜 막, 어, 완전, 어, 지금 약간 아토피처럼 막 그래요.
엄마 이거 해봐. 대박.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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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하고, 일단 그거 하고, 추우니까 이거 다.
저거도.
알았어, 알았어.
It's not closed. It's plug.
알, 알았어, 알았어. 엄마 close 하고 올게. 응.
응.
엄마 물수건 다시 해갖고 올까? 세랑이가 직접 할래?
응. 엄마랑 갈래. Mommy, look at this.
어, 응. 누가 그랬노?
내가 Let's clean tomorrow, okay?
응. 알았어요.
Clean tomorrow.
세랑이 지금 환자거든? 엄마 주세요. 엄마 해줄게요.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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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우, 추워, 추워. 봉글쌤. 봉글쌤 뭐? 봉글쌤, 뭐 봐? 그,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나.
Oh, 쓰레기톱.
<laughs> 쓰레기도. 남편 요즘 쓰레기라고 불러요.
쓰레기, 쓰레기톱. Sometimes she just looks at us like A S M R, like squeezing stuff, you know.
응, 응, 응. 막 이상한 것까지 다 뜨니까 오만 거 다 봐가지고. 세랑아, 어린이날 선물 있는데 엄마가.
어린이 선물?
엄마 갖고 와볼까? Surprise!
어, 박스 있어요.
Is that Minnie Mouse t-shirt?
박스.
아닌데. 어, 봉수 뽁뽁이. 요즘 뽁뽁이가 별로 안 와가지고 순이가 뽁뽁이를 잘 못하고 있어서.
재밌지.
할머니도 웃어?
아니, 할머니 아니고 이모가.
음, 이모 줬어.
<laughs> 한국의 이모가.
어? 짜잔.
어?
You have to put this little guy in the house. 이름이 있어.
캐릭터마다 이름이 있거든?
이거는 녹음.
아니, 녹음이 아니라. <laughs> 어.
엄마 까까?
엄마는 이거 열어볼까?
응.
짜잔! 오!
오.
이모 here and 이모 there.
어.
바나나! 바나나!
뽀로로.
Mom, this is my favorite.
어.
아.
어떤 친구와 어떤 악기가 나오는지 궁금하지?
I can study Korean.
주인공 피터의 짝꿍은?
아, 진짜. 되게 집중하다.
Violin is real.
오! 바이올린 알아, 사랑아?
어때? 정말
Quality가 진짜 좋다.
Hmm. It's loud enough.
어, 좋대. 어.
A Pororo.
뽀로로. 어?
뽀로로!
어?
호랑이는 왜 줄무늬가 있을까?
세랑아, 뽀로로 목소리다.
Mama, 이거 뽀로펜 and 뽀로로.
따스한 햇볕이 내리쬐는 오후.
She wants her other.
아, 줄무늬!
Okay, gaan we zoeken, gaan we zoeken.
줄무늬가 빠졌을 파헤쳐보자고. 그랑, 그랑, 그랑.
동물탐정 뽀로로.
나는야 궁금한 건 절대 못 참는.
박봉수님, 이 포즈가 상당히 요염하시네요.
이렇게. Papa eens even koken, liefie.
소리가 들려왔어.
그놈들 맛있겠다. 어흥.
헤헤, 겁도 많은 꼬맹이들이 뭐하러 이 호랑이님의 땅에 들어온 거냐?
어디가?
엄마, upstairs 갈까?
어. 잘 때 그거 들을까? 엄마랑 같이?
응, 엄마.
어?
엄마 이거 해볼까? Mommy, can you hold this?
These friends stay here with Daddy?
Yeah, friends.
Okay.
친구야? 아빠 친구야?
아니, 내 친구야.
그러면? 아, 세랑이 친구 아빠한테 빌려줬어?
응.
<laughs> 오케이.
아빠랑?
우와. 여기 누가 다 치웠어요?
아, 이거는 엄마랑 이 this by myself and this by myself, this by myself, this by myself, and this by myself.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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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지금 아픈데도 불구하고 방 청소를 세랑이가 다 했어요. 응.
엄마 해볼까?
지금 입안에도 지금 헐어가지고.
또, 또 너도 있대.
아유, 얼마나 불편할까, 그치? 근데 온몸이 간지러워가지고 지금.
엄마,
응? 간지럽지? 아이고, 잘했어.
Mommy, gonna brush your teeth?
응. 어, 맞아. 엄마 <laughs> 치카치카 해야 돼. 세랑이가 더 엄마 같아요, 사실. 아이고, 잘한다. 이거는 내 발 각질. <laughs> 각질. 세랑이 각질 없잖아. <laughs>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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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해도 돼. 세 살부터 발각질 관리해야지. 응.
엄마 해볼까? Mommy, sit on your bum.
오케이. 어어어어어어어, 오, 세랑아. <laughs> 괜찮아.
I'm okay. I'm okay, Mom. Mommy, sit. 엄마, 해볼까?
어, 어, 어.
여기 앉아.
알겠는데.
Mommy, put your slippers out.
<laughs> Take off, take off your slippers 이렇게 하면.
Take off your slippers. Then I can do on your toes. 슬리퍼 벗어요.
네.
엄마 여기다 해야 돼.
<laughs> 발, 아, 발꿈치.
발꿈치.
엄마 발꿈치까지 신경 써주는 아가요.
This house.
<laughs> 그거 들으면서 잘까?
응.
오케이. 자, 어떤 거 먼저 들어볼까요?
토비.
토빗. Rabbit 아니고 토빗.
두기와 거북이. 깡충깡충 뛸 때마다 눈다란 두기와
파니!
우후.
누가 엉금엉금할 때 난
세랑이가 빠를까? 토끼가 빠를까?
사랑해.
뛸 텐데.
<laughs> 세랑이 요즘 한, 한창 레이스에 빠져 있는데.
괜찮아. 안 울어.
엄마나 봐.
어.
우와, 정말이지. 나 너 안
레이스?
I'm fastest.
봐준다. 그냥 막 달릴 거다. 달리기 경주라니 괜찮을까요?
경주가 뭐라고?
Race.
<laughs> 맞아요.
최선을 다해본. Someone talking over here.
한글로 하고 영어로 또 바로 해주네. 진짜 좋다.
She has long legs. Who do you think it is?
Turtle.
Oh, wow.
부가 부가.
거북이 산책하러 나왔죠.
우와.
천.
We'll volume this one up.
어, 세랑이 지금 얼굴이 이래요.
I've been half an hour now in the bed.
어, 삼십, 삼십 분 지금.
Yeah.
어우, 간지럽죠. 어, 간지럽. 응. 괜찮아.
Ze heeft trouwens ook witte. You can send pictures to an email address of her, and then if they know right away, then they will say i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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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f they're if they have any doubt, then they will call us back to make an appointment.
어, 구순이야. 택이랑 같이 있고 싶었어? 털 좀 빗을까? 이거 봐요. 우, 누나 털 냄새 맡아봐.
Yeah, so just on name, they uh, came back to us and they said it's called fifth disease, or that's parvovirus B nineteen, uh, or in English they also call it slapped cheeks.
어, 어. 그 감염, 감염, 홍, 홍반이라 그러는 거. 홍반.
What do you think of this doctor like this?
괜찮네.
Yeah,
전화로, 전화로 삼십 분 대기하고 그래도 비대면 진료해. 어. 봉대?
Birds, where are you?
Where are the birds? Let's spot some birds.
봉대, come on. <laughs>
There's a nest.
Mama.
Goed zo. There's a bird nest.
봉대!
Mommy, I saw the nest.
응?
Mommy, I saw the nest.
저기 있어, 맞아. 여기 뭐 집을 크게 지어놨어요. 사랑이가 이제 화장실에서 응가를 하거든요.
Okay. Meer?
Yeah, here's it.
근데 오늘 응가 많이 했다고 많이 받은. 응가 양이 뭐 그 정도였어?
It was a lot of inga.
<laughs> 대단한데.
많이 있어. 엄마 이거 봐.
어, 많이 있어?
어.
와. 화이팅!
There's always.
<laughs> 경주?
Mm, no.
축구?
Chuku! Yes, yes, yes! This is our form of chuku, designed by Serang.
어, 게임. 아, 그래? 어. 세랑이가 한번 보여줘.
Teach mommy.
어.
Go!
어. 어, 어.
Oh gosh!
오!
Go!
<laughs> 세레모니야? <laughs> 원래 언어 배울 때 많이 듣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 알았는데, 아니 요즘 세랑이 보면서 언어 노출이랑 청각 노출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막 새삼 깨닫거든요. 네덜란드어는 어린이집이랑 또 아빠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들으니까 확실히 진짜 빨리 늘어요. 근데 한국어는 저랑만 얘기하다 보니까 좀 더디더라고요. 예.
Yeah, yeah, she speaks a lot of Dutch with me in Orinchi, right?
응. 마, 맞아, 어린이집.
So
근데 엄마 아빠랑 쓰는 말이 늘 쓰는 말만 주로 <laughs> 쓰게 되고 아이에 맞는 좀 새로운 의성어나 의태어, 어휘 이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알려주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아띠들이 그런 거를 되게 잘 실감나게 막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되게 잘 따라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사이인데도 벌써 막 새로운 단어 쓰고 이런 게 어, 되게 신기했었어요. 어.
it's also very good that she doesn't always watch videos.
아, 맞아, 맞아.
<laughs>
어, 확실히 이제 screen time이 좀 줄었어. 어.
Mm. It's nice that it's something physical.
이게 또 이렇게 캐릭터니까 이렇게 좀 만지고 이렇게 애착도 가지고 그리고 자기가 듣고 싶은 거 딱 넣어서 듣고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자기 주도성 뭐 이런 데도 좋고 혼자서도 잘 가지고 놀고. 진짜 이거 강추입니다, 강추. 네. 얼굴이 거의 다 나아간다, 그치?
Mmm. Let's try it.
뜨거워, 뜨거워.
여보세요?
여보세요?
대달대달 동알동알 소곤소곤.
여보세요?
언어 천재 아띠 치키 전화 받았습니다. 다 살래
엄마 여기 앉아.
응, 응.
다.
Even die maken, oké? Okay?
장난꾸러기 친구야.
야, 휴지도 좀 갖다 줘.
Ja, ja, ja.
어떤 동물이?
어?
고양이가 등장할 땐 클라리넷이라는 악기가 이 노래를 연주해 줄 거야.
Mommy, I want my kitty.
듣고 있어.
피터와 늑대에서 늑대가 빠지면 안 돼.
Kitties, come on.
늑대 같이 할아버지 방귀 소리 같지 않아?
Kitties, come on.
자, 피터와 늑대에 등장하는
Boom.
<laughs> 술님.
친구들과 악기.
아니, 술 없어, 술 없어, 술 없어.
아니, 술님이 왜 술이 없는, 아니, 술님이면 술 있어야 돼.
술, 술 없어.
It's like a little
세랑이 패션 한번 봐주세요. 모자도 세랑이가 골랐지? 신발도 세랑이 골랐지?
So Bongsu knows something is going on.
어.
She's, she's like
봉순아 오늘 어디 가게? 봉순이 오늘 그
Beach!
girls time! Bongtegi and Daddy will have boy time!
Boy time.
보이타 안전벨트 하세요. 이렇게 봐.
엄마도.
어. 엄마도 안전벨트 할게. 어떻게 하는지 알아?
Sure.
If you persevere pretty quick.
오케이. 오케이. 어.
And I'm now flexible in time, so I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들어줘도 되는데. 세랑이가.
It's a lovely place.
Lovely place야?
Yeah.
<laughs> 세랑아, 거기는 햇볕이 너무 세서 여기 앉으면 좋을 것 같아. 일로 와봐. 봉순아?
거야,
아, 거기 앉을 거야? 자, 순이야, 우리 여기 앉을 건데. <laughs> 그거 갖고 왔어?
어?
어, 또 뭐야?
봉수?
어?
어, 얘도 참. 네가 엉금할 때는 나는 깡충 깡충 깡충.
여러분, 코코지 이거 진짜 물건인 것 같아요. 왜 진짜 <laughs> 안 사줬는지 너무 후회들어요. 어렸을 때부터 코코지 아띠에 완전 애착 인형으로 만들어버리면은 영상도 좀 덜 보고 막 그랬지 않을까 막 그런 후회가 들거든요. 원래 세랑이는 엄마랑 아빠가 항상 같이 놀아줘야 되는데, 근데 이 코코지 할 때는 이렇게 자기가 이야기 들으면서 스스로 놀기도 하고, 세랑이가 요즘 매일 이렇게 코코지랑 놀고 있는데 지금 마침 코코지에서 어린이날 기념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자녀, <laughs> 손주, 조카 모두에게 정말 강추 강추드리고 어리면 어릴수록 더 빨리 좀 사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예, 영상을 좀 덜 노출시키는 게 어, 제가 <laughs> 경험해보니까 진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전거 부대. 저렇게 주말에 riding하고 이렇게 배 타고 진짜 peaceful이에요.
엄마 하셨어.
엄마 갈까?
<laughs> 봉이봉 봐요. 봉이봉, 봉이봉, 봉순이 따라하는 세랑이. <laughs> 아, 봉순이.
독수리.
아, 그렇구나.
어?
응.
좋아요.
<laughs> 세랑아.